오늘은 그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특히 이 중국 기업들 혹은 이 중국 내 비중이 높은 국내 기업들을 조금은 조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무조건 앞으로 그런 일이 발생할 거라는 건 아니고요. 역시나 설득이 되시면 조금 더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최근에 그 중국 얘기를 좀 하면, 이제 다음 달에는 이제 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중국 공산당 창단 100주년 기념일이 있습니다. 이제 이번 100주년 기념은 엄청난 행사가 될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잠깐 히스토리를 좀 찾아보니까 이제 지난 1921년 7월 1일 이 53명에서 시작한 이 공산당원들은 현재 1억 명 정도까지 이렇게 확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공산당은 이제 최근에 시진핑이 주석이 된 이후로, 아니 이제 황제가 된 이후로 그 이후에 좀 장기적인 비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 시진핑 주석 같은 경우에는 2020년, 2021년을 기점으로 이제 중국을 두 개의 시대로 구분을 했는데, 이제 본인이 집권하고 나서부터 2020년대까지는 이 선부론의 시대, 그리고 올해 2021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샤오캉 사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공산당이 아닌 중국 건국의 100주년이 되는 2049년까지는 중국을 이 사회주의 국가로서 선진국 반열에 올린다는 계획이 이른바 이제 중국몽이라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이제 2021년이니까 이 선부론의 시대에서 이 샤오캉의 사회로 넘어오는 시기이죠. 그래서 이 샤오캉이라는 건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누구나 부유하게 산다는 의미로 이 공부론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다 이제 아실 필요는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100주년 기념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정책 변화가 뭐냐고 하면 단연 이 선부론에서 이 공부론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말이 나온 김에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 선부론이라는 거는 일단 몇 명만이라도 부자가 돼서 이 국부를 좀 늘리자는 것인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돈을 지극히 몇 명이 독점하는 일이 벌어진다고 해도 일단 이들을 키워서 중국 전체 총량을 늘리는데 힘을 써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이제 중국 시장을 보면 이렇게 알리바바나 텐센트 같이 이런 특정 기업 몇몇 기업들이 강하게 성장을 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걸 보면 이런 방식은 이 온전한 사회주의 방식이 아니죠. 사회주의의 핵심 중에 하나는 다 같이 이렇게 더불어 잘 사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게 이제 공부론, 그러니까 공동적으로 이 부를 나누자는 취지의 정책으로 바뀌는 것인데요. 그래서 최근에 그 알리바바를 보면 계속 안 좋은 이제 이슈로 거론이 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마윈 회장의 어떤 일탈도 있겠지만은 이제 현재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이 벌어들이는 이익이 계속해서 공산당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이제 나뉘고 있다는 건데, 그리고 이제 이들 기업들, 이런 대기업들은 아무래도 조만간 이 샤오캉 원년이 되는 이 7월 1일 이후로는 더 불리해질 거라는 concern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사상 자체가, 모토 자체가 이제 이익을 배분하는 걸로 나뉘기 때문이죠. 물론 이제 미국과의 경쟁을 위해서 갑자기 뭐 회사를 이렇게 눌러버리진 않겠지만, 이제 아마 가장 높은 확률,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방식 중에 하나는 이제 회사가 거두어들이고 있는 이익의 상당 부분을 이제 세금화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현재 그 중국에서의 불안한 점은 이제 부채이죠. 뭐 이거는 이제 워낙 많이 강조가 됐지만, 이제 현재 그 중국 정부, 그러니까 특히 지방 정부의 실질 부채를 보면 이게 48조 위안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걸 원화로 환산하면 약 8,387조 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이제 올해 1분기에만 약 32건의 기업이 아니라 32건의 이 지방 정부가 파산 선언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국무회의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음성 부채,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부채를 해소하라는 요구를 이제 노골적으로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방식 중에 한 가지는 이제 그동안 장부에 좀 반영되지 않았던 부채들을 이제 장부에 반영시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위험을 이제는 보이는 위험으로 돌려놓고 이제 같이 관리를 좀 해보자는 취지인 것이죠. 근데 현재 이 전략은 되게 좋은 걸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미국의 장기 금리가 상승하면 이런 어떤 노력들은 다 뚝이 무너지고 아무런 이제 효용 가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이건 간단히 입증이 가능한 게, 이 미국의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 지금 이제 조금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미국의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투자자들은 미국 시장의 매력을 느끼겠죠. 갈수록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이러한 투자자들을 붙잡기 위해서 이제 비슷한 혹은 더 많은 금리를 얹혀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부채가 많은 상황에서 단순히 투자자들만 바라보면서 정부가 금리를 올리기에는 이 기업이나 지방 정부의 부채가 상당한 것이죠. 그래서 현재 중국은 이제 자칫 외통수에 좀 빠질 수 있다는 견해가 그래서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크게 보면 중국은 크게 이 두 가지 내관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런 가운데 최근에 중국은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어요. 어쩌면 러시아마저도 이럴 수도 있다라는 견해가 나오는 건데, 며칠 전에 당장 이런 식으로 이제 독일의 총리가 이 러시아와의 관계 개선을 제안한 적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어떤 제안을 이 독일 총리만 한 게 아니라 이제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역시도 같이 지지를 한 것입니다. 물론 이제 다른 나라들이 거절을 하긴 했지만, 심지어 이 메르켈 총리, 그러니까 독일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 EU 정상회의에 이 푸틴 대통령을 초청하자는 제안도 했습니다. 그럼 이게 중국이랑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중국은 이제 러시아를 우군으로 두고 있었잖아요. 근데 현 시점에서 보면 유럽 국가들은 서서히 러시아를 회유하기 시작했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도 그런 제안들이 뭔가 이렇게 불편한 게 아니라 솔깃하게 듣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건 이제 만약을 가정해서 이제 세운 어떤 시나리오지만, 현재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다가 엄청난 양의 천연가스를 팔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에 이 크림반도를 침공하면서 되게 좋지 않은 이미지가 있는데, 이제 그럼에도 그런 걸 잊고 이제는 이 뉴스의 기사 제목처럼 다시금 유럽과 러시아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된다고 하면, 그러면 중국에게 남은 국가는 이제 이란과 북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최근 이란의 행보를 보면 이제 핵 협상에 좀 복귀를 하고 있고, 미국도 이제 이건 오늘 나온 기사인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란의 최고 지도자 제재를 해줘서 해제를 해줘서 다시금 이란이 이제 서방국들과 친해진다면 중국의 우방국은 이제 오로지 북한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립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물론 이제 시진핑이 현재 추진하고 있는 중국몽 사업에 엄청난 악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트럼프 대통령처럼 이렇게 대놓고 때리고 있지는 않지만 아주 조금씩 이렇게 올무를 조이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투자는 어찌됐든 크게 비중을 높이지 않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오늘은 최근 중국의 비중을 낮춰야 하는 그 이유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6월이 끝나면 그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 반기 이벤트가 끝나니까 이 포트의 rebalancing이 좀 있는 시기인데요. 그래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좀 변동성이 심해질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제 본업에 대한 가치가 훼손되는 건 아니니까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